이상하게 재밌네 정우니 유튜브.
일단 바로 돌려.
이 대 이? 아빠를 믿어?
어. 내가 승률만 안 떨어지면 어차피 장땡이거든?
<laughs> 그러니까 아빠를 믿냐고.
어.
우리 이제 다른 거 하자.
뭔데?
응, 이번 판하고 라이벌하고 다른 거 하자.
뭐 할 거야?
뭐가 좋지?
아, 그거 할래?
뭐?
구십구 나인 더 포레스트.
뭐 하는 건데?
나무 캐서 생존하고 아이를 구하는 거.
그것도 많이 해, 사람들?
백삼십삼.
백삼십삼만 명? 웃기고 있네.
진짜 하고 있다니까? 아니, 아빠를 괜히 믿었나?
내 레벨 봐. 나보다 높아.
나 어설트 아빠 보여줄게. 근데 나 이거 잘하면은 클러치 될 것 같은데? 한 명만 피 딸피로 만들었나?
아,
한 명 반이네, 피가. 거의. 아유, 새, 새총 쓸련다.
너도 그거네. 일반 총. 뭐 또 총을 또 럭비공을 던지고 있냐?
스킨이야. 으아! 아니, 잠깐만, 저 스나를 겁나 잘 쓰거든? 아래로. 저 방금 키리볼버 소리야.
잘해, 쟤? 오, 니 뒤야! 아니.
이렇게 막았고.
오, 그저 하늘로 날아가는 게 너무 신기해. 아, 하늘. 오케이. 어, 잘했다. 어떻게 했어?
클러치다. 어, 탈주 한 명. 이게 나의 매력이랄까? 아이. 점사 데미지가 몇인지 알아?
몰라?
다 머리 박으면 칠십오다?
그래? 근데 다 머리 박기, 세 발을 막 머리 박기 힘들어.
잠깐만. 아니, 핑차, 아니, 아빠가 던졌어?
응.
아, 진짜. 오히려 쟤가 더 두들겨 맞고 있네. 야, 이 설마 아빠한테 지겠어? 구경해봐야지.
<laughs>
진짜로 졌네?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빠가 점사서 총을 좀 잘 쏴. 아빠가 또 쟤는 일 대일 해볼게. 너는 잠깐 멈춰봐, 그러면.
한번 먼저 볼게.
어이!
아유, 뭐 이럴 줄 알았다.
<laughs> 그 칼로 한 방에 죽네, 아빠.
친구야.
너도 죽겠는데?
잠깐만.
야, 칼 대결했어?
나 이거 오백 킬이야.
어, 뭐야? 주먹 대결하려고 그랬는데?
뭐 싸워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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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봐.
오, 야!
내 예상치일 거라고 믿어. 근데 쟤 왜 나한테 오냐?
쟤, 쟤도 나, 쟤도 나 총 쐈어.
쟤 왜 나한테 오냐? 나, 나한테 왜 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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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서 싸워줘.
우와!
아휴.
<laughs> 야, 나, 야, 우리 둘 다 죽겠다.
아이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
와.
내가 먼저 같이.
야, 쟤 뭐야? 뭐야?
이게 나야.
뭐를 죽였어?
씨포로 날아가서 바로 칼질. 친구야, 이게 나야.
다른 거 해보자, 이제 시간 없으니까.
이번엔 블레이드 볼은 좀 해보고. 할 게 없어, 아빠.
그래, 너 그거 한번 해봐. 그거 내가 구경해줄게. 발로란트.
싫어, 싫어, 싫어.
왜 발로란트를 안 하냐?
그러면 우리 그거 할래? 하이퍼샷.
하이퍼샷이 뭐야?
우리 둘이 떠보자.
아, 뭘 둘이 또 아빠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.
아, 내가 천천히 알려줄게. 따라와봐.
뭘 자꾸 따라오래, 얘는.
난 처음에 이런 거 받아. 그리고 우린 맵을 고를 건데 이 스페이스바 있지? 이걸 눌러. 지금 이거 다 에이아이야. 아빠랑 나랑 빼고. 그리고 여기서는 C를 누르면 슬라이딩을 해.
아, C라고?
어, C야. 나도 이 게임 이렇게 못하거든.
나 왜 죽었어, 지금?
저 방금 저한테 총을 맞은 거야. 그러면 물에 빠지면 여기서 죽어.
물에 빠졌는데. 여기 뭐 하는 거야, 지금?
싸우는 거야.
아, 누구랑? 쟤네랑?
어.
아.
근데 여기는 스킬이 있다.
Q는 뭐야? 달리기 빨라지는 거고. E는 슈퍼 점프고. 이거 더블 점프 없어?
이건 없어. 근데 이것도 뒤로 하면은 한 방이야. 칼찌가.
어려운데, 이거?
이것도 사실상 보면 칼찌 된다. 어렵지?
어려운데? 근데 이게 라이벌이랑 그럼 뭐가 틀려? 결국 총싸움이잖아.
근데 얘는 스킬이 있잖아. 라이브는 스킬이 없는데. 아니, 아빠!
왜? 누가 내 뒤로 오래? 아, 이건 뭐야? 뭐 하는 게임이야, 이게?
재밌잖아.
이게 지금 하는 거야, 게임이 우리가 지금?
응. 그래, 우리 뭐 할 거야?
아, 이거 재미없어.
이에스씨 엘엔터.
라이벌이나 하자.
그래.
할 만한 게 라이벌밖에 없. 배드워즈 한 판만 해볼까? 아니다. 배드워즈 재미없지, 지금.
아니, 근데 가끔씩은 하긴 하는데.
근데 한 판 지금은 별로 안 하고 싶어?
해볼까?
그래, 한번 해보자. 오랜만에.
응.
이게 얼, 얼마만이냐, 그지?
됐다. 잠깐만. 키트가 바, 업데이트를 했다고.
와, 오랜만에 해적 대비 한번 가자.
그래, 나 오랜만에 유지. 몇 대면 살 거야?
이 대 이.
이 대 이? 이 대 이면은 나 엘더트리 못하는데.
나 마이너 할까?
너 잘하는 거 해.
리아나 가자.
리안도 못하면서 뭐 자꾸. 리안 말고 걔 이름 뭐였더라?
친추.
점프, 점프 뛰는 애? 아, 쟤, 쟤다, 밑에.
에그니?
에그니. 너 걔 잘했잖아. 아닌가? 아, 야, 넌 이블린 해야지, 이블린.
아닌데. 아, 이분이 너프 먹었단 말이야. 오랜만에 한나 해보자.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쟤네, 쟤네 뉴비다.
어떻게 알아?
쟤네 지금 블럭 쌓는 속도가 조금 영 좋지가 않아. 빨리 이어. 친구야, 네가 이어주겠니? 아니면? 아야. 역시 침대 캐는 게 제일 맛있어.
오케이.
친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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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. 눈에는 눈, 이에는 이. 잠깐만. 철복도 안 해야지.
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야.
뭐가?
여기 엘더트리한테 최악의 맵인가봐.
왜?
나무 정수가 몇 개 안 나와. 야, 오랜만이니까 재밌다, 이거. 야, 오랜만이니까 재밌는데? <laughs> 여기 왜 안 했냐, 이거?
그러게. 석궁 나 빨리 만들려고 했는데 잠깐만. 저 신키트 아니야 저거?
저건다.
잠깐만.
나 집에 갈 거야. 너 거기 왜 싸워?
나 이에는 이 한나야. 잠깐만. 한나 컷. 다 잡았다.
진짜? 잘하는데?
아, 안 돼! 아니, 우리 블루팀 한번 가보자.
Fireball 쏴야겠다. 블루팀 fireball 쏴서 가자.
아, 이게 근데 fireball 쏘는 것보다 쟤, 나, 나 쟤네, 쟤, 쟤네 fireball 지금 쏘지 말아봐.
왜?
나 나한테 좋은 방법이 하나 있거든?
왜 한 발 쏘고 싶어?
봐.
뭐 폭탄 있어? 뭐야, 쏴야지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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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쐈어.
우와, 잠깐만, 얘네 돌방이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말 안 돼, 말 안 돼, 말 안 돼. 아니, 돌방이야, 돌방, 돌방. 아니, 돌방이야. 쟤 단검일 줄 누가 알았겠어. 아야, 단검아, 오지 마. 단검아. 아, 아, 아.
깼다. <laughs> 깼어, 깼어, 파란색. 내가 깬다고 했지? 쟤네도 못하긴 한다. 나한테 뚫리는 거 보면, 그지?
와, 쟤네 활 방지까지 해놨다.
활방지는 뭐야?
활 방지하려고 옆에다가 이제 그거 쌓은 거.
경훈아, 큰일 났어.
왜?
제발. 아,
우와.
제발. 아빠 에메랄드 열한 개 있단 말이야. 갔다. 와, 여기 열한 개 놔둘까?
아니, 아빠 기지에다 놔둬야지.
그러니까 기지에다가 이거 하나만 사고.
아니, 저, 저 다이아가 되는 저 매너. 아빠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
여기 뭐야, 야. 노란색이 아니고 하얀색이었어? 아, 그래도 하얀색 깼는데.
어, 그러면 너, 너만 남았네, 친구야.
아, 하얀색이었어?
아, 진짜 쟤 때문에. 오요요요.
그렇죠.
아빠, help me.
어? 어딘데 기지? 우와, 나 우리 쳐들어왔어, 우리 편. 내가 이겼다. 왜 내가 이겼지? <laughs> 왜?
피가 십구야.
그래? 너 어디야 지금?
나 기지.
우리
아니, 저기 노란 팀이라니까, 저게?
핑 찍어줘. 저거?
어. 아까 저기 해가지고 하얀 팀 둘 다 죽였는데.
깼어.
오케이! 이제 잡으러 가자.
어, 좀 잡으러 가자. 잡으러 가자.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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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잡으러 가자.
나무 잡으면 어딨냐?
야, 이거 오랜만에 했는데 <laughs> 라이, 재밌네, 라이벌보다.
아니, 똑같지 않아? 아, 그래.
자, 적을 찾아볼까? 어, 저건가? 어딘지 알지?
근데 위협을 주긴 하고 있는데?
보이드겁니다, 이 자식아. 보이드겁니다.
잠깐만. 아니,
거의 내가 다 죽이네.
어어.
끝! 아빠의 승리.
나의 내 나킬?
어?
내 킬?
아, 아빠 이 킬밖에 못했네, 근데. 됐다. 재밌었다.